네, 안녕하세요. 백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피디 솔리입니다. 카니발에서 <laughs> 제일 인기 많은 차량이 뭔지 알아요? 카니발 하브 하이브리드.
아, 하이브리드.
근데 그게 뭐 출고 기간이 6개월 걸린다 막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도대체 왜? 여기에 이렇게나 많은데?
솔님,
왜 이렇게 차가 많냐면 CN모터스가 사실은 이 특장업체 중에서 1등이잖아요. 그래서 이 카니발 특장업체 70% 이상 여기서 제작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믿을만하지. AS 제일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그리고 저는 카니발 화이트랑 블랙은 진짜 많이 봤는데 이 그레이 컬러는 조금 많이 못 봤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영하긴 하다 이게, 그치?
와, 카니발 하면 사실 아빠 차 약간 이런 생각이 많잖아요. 근데 이 회색은 젊은 감성이 나요.
그쵸? 이건 약간 SUV 느낌도 나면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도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근데 회색은 예쁘기는 한데 크기가 조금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아, 약간 카니발 포스가 안 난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레이도 많지만 이게 다 계약된 차량이거든요?
아, 이게 다 계약된 차예요?
네, 이거 곧 나가요. 잘 가! 알겠지? 예쁜 주인 만나서 잘 살으렴. 아니 그리고 카니발 구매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고민하시는 게 요거예요. 사실 요게 그래비티고 요 옆에 있는 게 시그니처 트림이잖아요.
네.
근데 그릴이 좀 많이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괜찮지만 역시 예쁜 건 그래비티 완전 풀풀풀 풀옵션이다.
확실히 그래비티가 젊어 보여요.
사실 시그니처 트림도 너무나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왕 돈 쓰는 김에 이 그래비티 그릴 너무나 추천드리는 게, 그래비티를 또 선택하시면 휠도 좀 다르거든요. 이거 봐봐, 이게 블랙 휠. 저는 그릴뿐만 아니라 이 휠 때문이라도 그래비티가 약간 좀 괜찮아 보이긴 하더라고요. 요거는 시그니처 휠이거든요. 근데 약간 어디서 많이 봤죠? 얼마 전에 봤던 EV3. 근데 피디님, 이게 시그니처 트림이잖아요. 사실은 기아에서 순정으로 나오는 하이리무진은 딱 시그니처 트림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 CN모터스는 뭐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비티 다 하이리무진으로 만들 수 있다 이거죠. 나는 이왕 돈 쓰는 김에 풀풀풀 풀옵션인 그래비티에 쏟아붓고 싶다. 근데 하이리무진 없네? 그러면 CN모터스에 오면 된다 이거죠. 지금까지는 우리가 완성된 차만 리뷰를 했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고객의 입장이에요. 그러면 제작 과정도 궁금하지 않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주제는요, 과연 카니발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공장 쳐들어가기! 여기 엄청나게 많은 카니발이 출고를 기다리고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CN모터스 제2공장이거든요. 1공장 넘어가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바닥, 천장, 뭐 시트 한번 제가 한번 샅샅이 뒤져볼게요. 따라오세요.
아니 이거 저 아니면 도대체 누가 보여줘요? 관계자의 출입금지. 하지만 저는 관계자겠죠? 아니 백피디님, 아니 이번 주에만 25대 정도가 나가나 봐요.
그럼 이거 작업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 건데요?
5일, 일주일. 오늘 만약에 내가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컬러 하고 싶고 천장 이렇게 하고 싶고요. 그렇게 계약하고 딱 일주일 만에 출고를 할 수가 있대요. 아, 이거 어느 또 회장님이네. 딱 보면 알아요. 대리석. 백피디님, 이거 100% 회장님이에요. 이분은 확실히 밝은 컬러를 좋아하시는 분이긴 하네요. 근데 또 때 타는 건 싫어서 이렇게 대리석으로다가 너무 잘 선택하셨어요. 저라도 이렇게 선택했을 거예요. 그리고 나는 뭐니 뭐니 해도 여유가 있다. 무조건 4인승이지. 그렇지 않아요? 거의 놀이터예요, 놀이터. 회장님의 놀이터. 안녕하십니까. 아니 이렇게 완전 전체를 탈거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시트도 넣고 이런 천장 이런 것도 다 넣는 거구나. 다 탈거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오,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이거는 제가 또 좋아하는 우드 플로어 있잖아요. 이거 되어 있네.
근데 뭔가 신기하긴 하다.
오, 저 이거 너무나 추천드려요. 아까 전에 우드 플로어가 약간 밝아서 조금 꺼려지신 분들 있었죠? 요거는 또 요런 컬러. 그리고 여기에 다시 들어갈 부품들이 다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거구나. 딱딱딱 체계적으로.
아, 근데 공장 치고 되게 정리정돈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니깐요. 엄청 깨끗하죠? 아니 이걸 또 누가 한번 와보겠어요. 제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그동안 너무 완성된 차만 보여주고 제가 이런 제작되는 과정은 안 보여줬더라고. 내가 왜 그랬을까? 그쵸 여러분? 약간 좀 신기하죠? 그리고 이거 봐봐요. 이 컬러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사실 비피디님한테 이 오렌지 컬러를 조금 추천드리긴 했었거든요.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오염에 진짜 강한 플로어인데, 근데 이런 거는 진짜 비 올 때, 눈 올 때 너무나 좋은 거죠. 카펫이어봐 다 묻고 약간 더러워지잖아요. 아니 요렇게 바닥, 시트, 천장 요렇게 하나하나씩 공정이 들어가는 건데, 제가 아까 전에 보니까는 저기에 비피디님 브롱코 민트 컬러랑 똑같은 실내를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헉!
오!
이거 너무 예쁜데? 아니 카니발에는 요런 민트 컬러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너무 화사하네.
근데 이거 진짜 컬러 비롱코랑 똑같은데요?
그니깐요. 근데 비롱코도 예쁘고 요 카니발도 예쁘네요. 그쵸? 아니 그리고 요 블랙이랑 또 투톤이니까는 확실히 이 민트가 너무나 튀지 않고 약간 눌러주는 느낌 아닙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바닥 있잖아요. 이 그레이랑 또 민트 컬러랑 잘 어울리잖아. 근데 이렇게 때도 안 타고 오염도 엄청 강하고, 확실히 저는 CN모터스는 내가 원하는 컬러를 다 바꿀 수 있으니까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똑같은 컬러 이제 지겹기도 하고 나만의 차를 만들고 싶잖아요. 근데 이거는 봐봐. 이 민트 컬러 만들 수 있으면 모든 컬러 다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여기 운전석에도 이 봐봐. 도어까지 이렇게 민트 컬러니까. 근데 여기 앞에는 또 순정이다. 이거 뭐야? CN 이런 거 안 줬었는데 이거 처음 보죠, 백피디님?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기본으로 준대요, 여러분. 부럽네.
BPD.
네, 지금까지 CN모터스에서 카니발 하이리무진 제작 과정을 한번 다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들은 이젠 나갈 애들이에요. 인사해주세요. 작별 인사.
이번 주에 지금 출고되는 차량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하다. 브롱코 팔아버리고 이거나 사고 싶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백피디였고요.
저는 솔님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